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드디어 금남로 중흥 S클래스 두산 뉴더제니스.
네, 짜잔.
이야, 사전점검을 드디어 나왔네요, 저희가.
네.
여기가 타입이 지금 59가 맞나요?
59A 타입 소개해드릴게요.
59A 타입. 그러면 3bay, 4bay?
포베이.
4bay.
네.
오, 59이면서 4bay.
네, 네.
네, 전실의 느낌 이런 모습이네요. 일단 야, 깔끔하네요.
네.
깔끔한 모습이 굉장히 좋네요.
저도 오늘 처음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오, 이런 모습. 그렇죠. 오늘 첫날이니까 당연히 처음 봤겠죠.
네.
네.
<laughs>
<laughs> 네.
깜짝 놀랐어요.
요렇게 현관에는 우산꽂이함도 있고, 네, 그 다음 이쪽은, 네, 한번 열어주세요.
신발장.
신발장, 오케이. 좋습니다. 네, 충분히 넉넉한 공간 있고, 중문, 오, 중문을 벌써 다 하셨어요?
네. 네.
네.
아니요, 여기는 옵션입니다.
아, 이게 그냥 기본 옵션이에요.
네.
아니, 들어오지 말라고 문을 닫아버리면 어떡해?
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오, 중문이 굉장히 세련된 스타일로, 오, 요걸 그냥 무상 옵션으로 해준 거예요?
네, 너무 좋네요.
오, 괜찮다.
네네.
거실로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일단은 작은 방부터 보겠습니다.
네. 네네.
이야, 저는 이런 창이 정말 좋더라고요. 뭔지 아시죠?
그니까요. 네, 네.
넓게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전창이 크게 뚫린 거.
전창이 엄청 길어가지고.
오,
유리난간을 저도 처음 접해봤거든요.
아, 유리난간 있네.
근데 유리난간이니까 이렇게 완전 깔끔하네요.
오, 이거구나. 그래서 앞이 더 깔끔하게 느껴졌구나.
네, 네,
맞죠? 네, 이야, 확실히 철제로 돼 있는 난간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대표님.
네.
네, 좋습니다.
예쁘다. 네.
아, 여기는 오, 시스템 에어컨이 다 달려있는 세대인가 봐요.
네, 옵션으로 다 선택을 하셨네요.
오, 그렇구나. 지금 요거는 그럼 혹시 전월세로 지금 나와 있는 그런 물건인가요?
여기는 고민 중에 있습니다.
아, 고민 중이요. 아, 그럼 요거 말고,
네, 실주하실 건지 전세로 하실 건지 고민 중에 있고 다른 매물들은 많이 있어요.
고민 중이시구나. 그러면 뭐 전세든 월세든 뭐 문의사항은
네. 예스 브랜드 부동산으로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야, 이거 유리난간 내가 만져보고 싶었어요. 진짜 궁금했거든. 한번 볼까요? 이야, 오, 이렇게 통유리가 이렇게 굉장히 두껍네요. 지금 제가 손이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두꺼운, 이야, 굉장하다. 튼튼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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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난간을 대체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튼튼한, 오, 통창이 들어와야지 맞겠네요.
네.
강화유리겠죠? 강화유리. 야, 이 두께감이 엄청나다. 그죠?
네.
네. 야, 이걸 지금 벌써부터 보여주면 안 되는데 조망이 <laughs> 여기가 지금 탑층인 거죠. 39층.
네, 3층 동향이라.
야, 이따 봐야겠다.
아, 네네.
이따. 네, 거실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네.
침실 두 번째 방으로 가기 전에 공용 화장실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오, 공용 화장실도 그냥 깔끔하네요. 이야, 그러니까 확실히 이렇게 밝은 타입을 쓰게 되면, 밝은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긴 해요.
네.
그쵸?
네.
너무 좋고, 조명은 이렇게 샤워부스 쪽으로 하나, 네, 유리 쪽으로 하나 이렇게 되어 있네요. 변기 하나와 세수, 개수대, 그 다음에 욕조까지 작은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 방 역시 똑같네요. 네, 59 타입이죠?
네. 네.
59 타입으로 하셨는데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59 타입은 이쪽은 붙박이장이 없네요.
네. 여기가 붙박이를 옵션으로 선택, 네네.
옵션이었구나. 아, 네네.
했어야 돼가지고, 여기는 이제 취향에 맞게 하시려고 옵션을 선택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선택하지 않은 세대. 오, 그러셨구나.
네.
오케이, 좋습니다. 네.
네.
그 다음 거실 한번 보겠습니다. 야, 거실 한번 볼까요?
한번 보시죠, 거실.
야, 거실 분위기가 너무 괜찮은데요?
색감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오, 야, 완전 이 젊은 신혼부부들의 마음을 그냥 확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 좀 뽑아줬네요.
네. 네, 네. 어, 네네.
야, 괜찮다. 괜찮네요. 아니, 이 주방 분위기가 생각 이상으로 모던하고 깔끔하고 이쁘네요.
네, 네, 네.
오, 이런 색감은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저도 처음 봅니다.
네, 너무 색깔 예쁘죠?
네네.
네, 이게 뭐지? 이게 시트지 이런 건 아니겠죠?
아, 그럼요. 이런 시트지 느낌이 나는 페인트 아닐까요?
오, 그런가요? 괜찮네요.
네,
예뻐요. 수납함도 또 깨알같이 있네요.
네.
좋습니다. 야, 요거 등 너무 귀엽다.
네, 귀엽네요, 진짜.
네, 어떻게 이런 등을 집어넣죠?
완전 귀엽네요.
네, 귀엽죠?
깜찍하네, 깜찍.
오, 야, 여기는 앞뒤로 조망이 어마어마하네요.
네, 네.
일단 조망부터 한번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 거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야, 아니 거실이 무등산이죠.
광주 하면 뭐죠? 광주 하면 무등산이죠?
무등산, 그죠? 네, 59 타입인데 그러네요.
무등산을 진짜 품었네요.
네, 아니 59 타입인데 생각 이상으로 넓네요.
네, 네.
공간감이 괜찮아요. 네, 공간감 괜찮고, 야, 볼까요?
전체적으로 이제 밝은 톤이라 아무래도, 네.
네, 다이닝 공간으로부터 해가지고 거실까지의 이 공간감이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야, 이 조망을 안 볼 수가 없어요. 야, 진짜
여기가 보니까 통창, 예, 여기 지금 그 창이 두 개잖아요.
끝내준다. 네, 네네. 그러네요.
여기가 통창으로 넓게 하고 조금 작은 창 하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확실하게 뭔가 개방감이 더 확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네네. 어, 어, 그런 것 같아요.
유리난간.
네, 요게 보통 요거 하나 있고 양옆에 이렇게 있을 텐데, 네, 이게 59 타입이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야, 이거 강화유리 진짜 이거 마음에 드네요. 확실히 개방감이 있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말 좋네요. 네, 야, 이 무등산 조망은 진짜 끝내준다. 이렇게 넓은 view가 나온단 말입니까?
또 밤에는 city view가 예쁠 것 같아요.
야, city view도 괜찮겠어요.
이제 전체적으로 여기에 네, 아파트들이 펴지면 밤에는 또 city view가.
그죠? 네, 네, 그러네. 이 집은 view가 다 했네요.
네. 그러니까 그냥 뭐 한마디로 그냥 view만 view 맛집으로 네.
네, 네, view 맛집이에요. 그리고 특이한 게 이 아트 월 쪽에 원래 보통 일반적으로 아트 월만 다 있잖아요.
네.
근데 여기 또 통로가 있네요.
네. 거실에서 바로 발코니로 통하는.
오, 요렇게 아, 발코니로 이어져서 안방으로 들어가는 요런 공간도 좋네요.
네네. 네.
편하겠어요. 보통 여기다 우리가 빨래 건조를 하곤 하잖아요. 네, 이렇게 이동시키기도 편할 것 같고, 아트 월도 역시나 색감이 괜찮아요.
그죠.
아트 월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 네, 이게 야, 이 뭐라 그래요? 이 회색은 아닌데, 그쵸?
네.
약간 아이보리 색깔?
약간 아이보리?
네, 아이보리 색깔 그런 느낌이 들고, 마치 이게 벽지 같은 그런 느낌이야.
네. 매, 네, 매트한 느낌.
매트하구나. 광이 없구나.
네.
그래서 또 다른 느낌이 확실히 드네요.
네.
근데 인테리어가 전반적으로 너무 귀엽고 예쁘게 돼 있네요.
깔끔하네요. 네네네.
여기가 지금 두산위브더 제니스 중에서도 중흥 쪽에 해당되는 것이잖아요.
중흥, 네.
사실 중흥이 인테리어가 조금 노티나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완전히 좀 개선이 됐네.
<laughs> 아, 그런가요?
왜? 네네네네. 우리 보면 요런데 몰딩도 막 갈색으로 돼 있고 그런 적이 많았었거든요.
네.
문도 막 갈색 문을 채택해가지고 굉장히 무겁고 올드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번에 두산위브더 제니스, 네, 중흥 S클래스 두산위브더 제니스에서는 완전히 개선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예, 요즘 대세를 좀 따라가는 것 같아요.
네. 요즘 대세를 따라간 것 같네요. 네. 앞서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즘 대세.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어쨌든 뭐 따라만 가셔도 뭐. <laughs> 그리고 다이닝 공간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네. 대신 이쪽 공간 하나는 포기를 했겠네요. 다이닝 공간을 넓힌 대신. 근데 마음에 드네요. 거실이 일단 넓으니까 5구의 어떤 그 답답함이 완전히 없어요.
네.
네, 넓은 모습을 좀 볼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고, 이쪽에다가 다이닝 공간 식탁을 놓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예쁜 조명, 이 펜던트 조명을 지나서 여기는 뭐죠?
네. 김치 냉장고, 냉장고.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자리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야, 여기도 마찬가지로 색감을 일치시켰네요. 네, 색감이 정말 좋죠.
네.
네, 색감 좋고, 아, 여기가 가스레인지, 여기 오븐. 인덕션은 여기는 선택하지 않은 세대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수전이 있고요. 이야, 이 뒷조망까지도 이렇게 좋네요.
뒤에까지 또. 그러니까요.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우와, 진짜, 진짜, 진짜 view 맛집이네요.
이야, 설거지하면서 힐링 되겠어요, 그죠?
<laughs> view 맛집이네요, 진짜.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다용도실도 공간이 꽤 넓은 편인 것 같아요.
오, 다용도실 공간 역시 굉장히 넓다. 여기는 세탁기가 들어오는 그런 자리고, 위에다 건조기 올리면 되겠네요.
네.
그쵸?
네네.
오랜만에 또 나오셨네요.
좋습니다.
네, 으뜸 사장님 인사 한번 해주셔야죠. 그냥 가십니까? <laughs> 으뜸 사장님을 지나서 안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방 역시 야, 차분하게 밝은 회색 톤으로, 그죠? 네, 꾸며져 있고 역시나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그 다음 조명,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오,
야, 여기도 중문이 있어요? 이거 역시 그러면 무상?
어, 네, 무상이에요. 네.
유상 아니고 무상?
네.
네, 안쪽에 무슨 실루엣이 있는데?
파우더, 파우더를.
<laughs> 이분도 주시는 건 아니죠?
안녕하세요.
<laughs> 자, 야, 이 파우더룸의 조명 좀 보세요. 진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야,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뻐 보이겠어요.
네, 아침에 있잖아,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딱 보고 간단 말이죠.
네. 네.
근데 내 얼굴이 뽀샤시, 하루 출발이 기분이 좋은 거거든. 좋습니다. 이런 팁들이 굉장히 좋아요. 이런 꿀팁. 이렇게 깔끔하죠? 깔끔한 모습 아주 좋고요. 이렇게 서랍장, 서랍장이 우리 일반적으로 쫙 쫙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가 이렇게 다채로워.
네, 네. 그러니까요. 심심치 않는 구조.
<laughs> 네, 수납장이 굉장히 다채롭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네.
어, 네, 네.
야, 여기다가 뭐 이렇게 시계나 보석도 좀 넣고, 여기는 뭐 팬티도 좀 넣고, 네.
음, 보석은, <laughs> 보석은 금고에다 넣어야죠.
<laughs> 옷도 좀 넣고. 네, 그런가요?
위험해요. 네.
네, 야, 여기는 뭘까요? 되게 특이한 공간이 하나 있네. 야, 의문의 공간.
뭐지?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뭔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직 설치가 안 됐나?
그죠? 아직 그런 미설치된 것 같아요.
그죠? 뭐 예를 들어 뭐 헤어 드라이기나 이런 것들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설치가 사전 점검 기간이니까 설치가 안 됐을 수도 있겠다.
맞아요. 네. 네. 그건 한번 의뢰를 해봐야 돼요.
그쵸? 네, 요거 역시 소프트 클로징은 아니고 <laughs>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드레스룸 한번 볼까요?
역시.
드레스룸이 일단 야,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넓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드레스룸이 하나 있는 것과 없는 거는 굉장한 차이죠.
네.
59 타입답게 딱 적합한 사이즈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 야, 이런 환기창 좋다.
여기도 또 창이 길어서 환기를 자주, 네, 환기해야지.
환기창, 그죠? 이런 환기창도 필요해요.
네.
야, 이 천변 좀 보세요. 야, 좋다.
멀리 서밋.
야, 이 조명, 조망. 야, 좋다. 오, 저기 서밋인가요? 호반 서밋.
네. 네.
호반 서밋이 보이네요. 야, 호반 서밋 하니까 우리 또 미스터 홈즈 대표님 생각나는데 잘 계시죠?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화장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장실 역시 비데는 아직 설치가 안 됐다. 네, 설치해 주겠다. 그 다음에 이렇게 이게 개수대라고 하나요? 세면대라고 하나요?
네.
세면대 있고 샤워 부스 갖춰져 있다.
네, 59 타입 오늘 정말 잘 봤습니다.
그레이 톤으로.
네, 덕분에.
금남로, 네, 중흥 S클래스 두산위브더 제니스.
네.
오늘 본 곳은 103동의 탑층이죠. 탑층 59A 타입이고, 보시는 것처럼 조망 너무 좋다.
59A 타입. 네.
환상적인 조망과 함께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 몇 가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첫 번째는 59 타입 답지 않게 넓은 다이닝 공간, 거실 공간, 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밝은 톤의 색감이라서 59 타입보다는 좀 넓은 느낌이 나고요.
네, 그쵸. 네네네. 네, 맞아요. 사실 제가 중흥을 까는 건 아닌데 올드한 느낌이 완전 탈피돼가지고 이쪽은 두산 세대인가 했어요. 네, 정말 근데 정말 세련된 모습으로 오, 디자인 인테리어가 잘 나왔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아, 아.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세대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다 되어 있어서 이제 그런 점도 좋네요.
오, 맞네요. 네, 그러니까 거실부터 안방, 침실 두 개까지 전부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었고요.
네.
네, 좋습니다. 이 매물 궁금하신 분은 어디로 연락을 주시면 될까요?
예스 그랜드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